하루에 칠 분 seven minute English. 오늘은 백십사 강 리스닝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하게 될 지문의 주제는 Wearing nothing new 인데요. 본인의 모든 옷을 중고로 구입하여 입는다는 Jessi 에링턴의 이야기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I'm Jessi, and this is my suitcase. But before I show you what I've got inside, I'm going to make a very public confession, and that is I'm outfit obsessed. I love finding, wearing, and more recently, photographing and blogging a different colorful, crazy outfit for every single occasion. But I don't buy anything new. I get all my clothes secondhand from flea markets and thrift stores. Oh, thank you. <laughs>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지문을 들어보시며 공부해 보시죠. 첫 번째 문장입니다.
So I'm Jessi,
자, 뭐 나는 제시고요 라면서 시작을 하죠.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so는 큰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갑자기 그래서라는 거야 라는 등의 어, 헷갈려 하는 그런 질문들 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냥 이야기를 시작함에 있어서 습관적으로 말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서
and this is my suitcase.
그리고 이것은 나의 옷가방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죠. 전혀 뭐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 그 다음 문장을 들어보면
But before I show you what I've got inside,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What I've got inside 어떤 의미가 됩니까?
what I've got inside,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 생략도 있지만 suitcase를 의미하는 거죠. 그 suitcase 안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전에 라는 것이 이 문장의 의미가 되는데 발음 하나만 짚어가도록 할게요. 어떤 발음이냐면은 이 문장의 마지막에 나와 있는 inside라는 단어의 마지막 D 발음이 되는데 실제로 잘 들어보면요.
inside, inside,
이 D가 발음되고 있지 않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은 이렇듯 단어 끝에 있는 D는요, 굉장히 발음이 약해져요. inside라고 발음이 되는 일은 없다라는 거죠. inside, d, d. 보통은 이 정도로 발음이 되고 지금은 그거보다도 더 발음이 약해져서 아예 묵음화되다시피 했다라는 것. 아, 이 단어의 끝에 붙는 D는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는구나라는 걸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nside, inside.
그렇죠? 안 들리죠? 안 들립니다. 자, 요걸 생각해 보시면서 다음 문장 들어보니까
I'm going to make a very public confession.
자, 뭘 할 거래요? Make a very public confession을 할 거라는 거고, 그러니까 뭐 수트케이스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주기 전에 나는 어, 고백을 하나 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고백을 하나 할 겁니다. 라는 말이 되는데 make a confession 이라는 거, 고백하다라는 표현으로서 보통은 이제 수치스러운 일을 고백하는 것이겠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그 고백이 뭔지 설명을 하기 위해 말하는 것이 바로 and that is 라는 표현인데 이제 이것은 언제 쓰는 겁니까?
And that is,
앞에서 한 말을 앞에서 한 말을 추가 설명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요 that is가 되는데 재밌는 점은 발음적으로 봤을 때 이것을 마치 한 단어인 것처럼 말한다는 거예요.
and that is, and that is,
And that is, 그쵸? And that is 라고 말하지 않고 and that is 라고 굉장히 이어서 한 단어처럼 발음한다는 것. 요거를 또 알고 계셔야 들었을 때 단번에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어, confession을 할 건데 이제 그게 뭐냐면요. That is가 and that is가 딱 우리나라 말로 그래서 그게 뭐냐면요 정도가 되는 거죠. 뭐래요?
I'm outfit obsessed.
I'm outfit obsessed 라는 거고 outfit은 의상을 의미하고요. obsess 한다는 것은 특정한 것에 어떤 특정한 생각에 집착하고 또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제 나는 의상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나는 뭐 의상 집착증이 있어요 정도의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도 볼만한 것이 다시 한번 발음적인 측면으로서 obsessed에 나와 있는 마지막 D 발음이에요. 들어보세요.
Obsessed.
아주 약하죠. D 발음 마지막 한 번 더.
Obsessed.
해서 이렇게 obsessed. D 발음은 약하게 발음이 된다. 단어 끝에 D는 약하게 발음되는구나. 잊지 말아주세요. 문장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죠.
I love finding, wearing,
자, 뭐 간단하죠. 나는 finding, 찾는 것, 그리고 wearing, 입는 것을 사랑한대요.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라는 표현인데 and more recently 라는 것.
and more recently,
해석을 해보자면 아, 그리고 더 최근에는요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평소에도 찾는 것, 입는 것 좋아하지만 더 최근에는 이런 것들도 좋아합니다 라는 말로써 이제 문장이 이어질 거라는 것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 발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recently 라고 읽지 않고 recently 라고 읽게 됩니다.
and more recently,
중간에 있는 t 여기서 묵음으로 발음되고 있구나 봐주시면서 자, 더 최근에는 무엇을 또한 사랑한답니까?
photographing and blogging
Photographing and blogging. 역시나 어려운 발음은 없어요. 그냥 사진 찍는 거 그리고 블로깅 하는 거. 블로깅 하는 거는 블로그에 글을 올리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사랑한다는 거죠. 근데 무엇을 사진 찍고 무엇을 블로깅 하는 겁니까?
a different colorful, crazy outfit
해서 각각 다른 colorful 색깔이 많은 crazy outfit, crazy한 outfit을 뭐 photograph하고 블로그 한다는 건데 여기서 나오는 crazy 미쳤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냥 뭐 신나는, 신기한, 재밌는 요런 정도의 의미로 쓰인 단어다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면서 자, 어, 이런 것들 내가 photograph, 블로그 하는데 그것을 무엇을 위해 하는 거예요?
for every single occasion.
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요 for every single occasion이고 강세 한번 들어보세요. For every, every의 강세가 들어가죠?
For every single occasion.
그렇죠? 말 그대로 모든 occasion을 위해서 이런 것들, photograph하고 블로그하는 거 내가 사랑한다는 건데 재밌는 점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occasion이라는 단어를 많이 아, 잘못 해석하신다는 겁니다. occasion의 동의어로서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외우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냥 occasion은 일이다. 일, 어떤 뭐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occasion은요, 경우, 무엇 무엇 하는 경우 또는 무엇 무엇 할 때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셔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결국 모든 경우에, 그러니까 어떤 일이 되든 어떤 때가 되든 내가 입는 아웃핏들을 다 사진 찍고 블로그 한다라는 의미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문장이
But I don't buy anything new.
하지만 나는 anything new, 뭐가 됐든 새로운 것은 사지 않는다라는 거죠. 뭐 문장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은 없지만 하나 여러분들이 눈여겨봐 주셔야 되는 것은 바로 요 강세 I인데요.
But I don't buy,
들리시나요? I don't buy라고 I에 굉장히 강세를 줍니다. 이게 특이한 이유는 뭐냐면요. 부정문인 경우에는 그 부정을 의미하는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don't라는 단어에 강세가 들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보통은 I don't buy anything new 라고 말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화자가 나는 안 사요. 나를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don't에서 강세가 I로 옮겨갔다는 거 들어보세요.
but I don't buy anything new.
그렇죠? 요 점을 신경 써주시면서 뭐 새 걸 안 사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I get all my clothes secondhand
Second hand, 자, 중고로라는 뜻이에요. 중고로 내가 어, get clothes, 옷을 얻는습니다라는 거죠. 이제 두 번째 뜻으로는 간접적으로라는 뜻으로도 요 second hand 쓸 수가 있으니까 기억을 해보시면서 second hand 지금 쓰이고 있는 건 부사입니다. 하지만 또 형용사의 의미로도 가끔씩 사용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second hand로서 중고로 옷들을 사는데 어디서부터 사요?
from flea markets
Flea market, 벼룩시장입니다.
and thrift stores.
그리고 나오는 것이 thrift stores가 되는데 thrift stores가 뭐냐면요. 이것도 다시 한번 그냥 그냥 어, 중고 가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재밌는 점은 근데 이것 발음이고요. thrift stores가 아니라 실제로 T 발음이 중간에 또 없어졌다는 걸 봐주셔야 된다는 거죠.
Thrift stores.
thrift stores라고 T 발음이 없어집니다.
Thrift stores.
한 번 더.
Thrift stores.
그렇죠? 거의 T 발음이 없어지게 된다는 걸 봐주시면서
Oh, thank you. <laughs>
자, 사람들이 어이 막 박수 쳐주니까 감사합니다라는 내용까지 들어봤네요.
I'm Jessi, and this is my suitcase. But before I show you what I've got inside, I'm going to make a very public confession, and that is I'm outfit obsessed. I love finding, wearing, and more recently, photographing and blogging a different colorful, crazy outfit for every single occasion. But I don't buy anything new. I get all my clothes secondhand from flea markets and thrift stores. Oh, thank you. <laughs>
그럼 오늘의 강의를 마무리하기 전에 함께 공부했던 단어들 중 중요한 것들을 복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표현 시간이죠. 첫 번째 단어는 make a confession이 되겠어요. 수치스러운 사실을 고백하다라는 뜻이죠. 자, 두 번째 단어는 occasion이고요. 경우 또는 때라는 의미다라는 것 잊지 말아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게 될 단어는 second hand라는 부사입니다. 그 의미를 보면 중고로 또는 간접적으로라는 어, 의미로 쓰이게 되는데, 형용사로 쓰일 때는 중고의 그리고 간접의라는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것에 덧붙여서 오늘 강의를 복습하실 때 여러분들이 꼭 신경 써주셔야 되는 것 두 가지만 먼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그 첫 번째는 단어 끝에 위치한 D와 단어 중간에 위치한 T의 발음, 요것들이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한 이야기 나눴으니까 복습하시면서 다시 한번 잘 되새겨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화자의 의도에 따라서 같은 문장을 말하더라도 문장 내의 강세, 위치가 바뀔 수 있다는 사실, 이 점도 역시나 놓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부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